안녕하세요, 김영철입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오늘이 3.1절이에요. 3.1절인데 형님은 그저거 북한에 있을 때 3.1절을 어떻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아니, 3.1절이야 뭐, 난쟁이 외놈들이 우리나라 침략해가지고 우리나라 끝 뭐 치워가지고 그거 반대해서 봉기 일으켰던 거 아니야? 안 그래?
아니, 그거야 그렇죠. 봉기 일어난 거는 맞는데, 예, 3일 그 봉기라고 이제 그 북에서도 됐는데, 그 올해가 3월 그 인민 봉기 103돌 되는 날이더라고요.
그게 3일 봉기라고 그러지, 3일 봉기. 음.
19년도에 일어난 거니까. 제가 알고 있기는 그 3일 봉기가 그 저거 북에 있을 때는 그 김일성의 아버지 그 김형직이가 그 일으킨 거로 우리는 그렇게 배웠거든요.
그렇지.
근데
김영직하고 그 처갓집에 그 장인 그 강동욱이라는 양반 그 칠골 무슨 교회인가 해서 장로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을 위주로 해서 이제 뭐 혁명 역사 만드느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아, 강돈옥, 아, 장로. 아니, 그래서 나는 그때 당시 우리 인민학교 그 김일성 그 어린 시절에도 그 김성주 그 어린 시절 7살 때 뭐 조선 독립만세를 목이 터져라 외치면서 보통문까지 걸어갔다고 그게 나왔거든요.
그렇지. 7살 때 갔다 그랬어요.
예. 근데 그래서 아, 3일 봉기가 그렇게 일어났구나. 정말 우리 그 김일성 그 수령님의 가족은 참 위대하구나 <laughs> 이렇게 알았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뭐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그 독립 그 선언서 그 33인이라는 소리도 내가 여기서 처음 들었고, 그분들이 그전 그 3일 그 봉기 일어나기 전에 독립선언문 다 작성하고 그걸 이 전국적으로 배포해서 3월 1일 날 동시다발적으로 이렇게 일어난 걸로 여기는 그렇게 돼 있고, 또 3.1절에 대해서도 그 역사가 그 많이 고정이 되고 TV에서도 나오잖아요.
그렇지.
그런 거를 보면서 아니 이게 북한에서는 이게 이 역사를 이게 어떻게 가르치나. 그래서 그때 그래도 형님은 나보다 더 이제 그 북한에 있을 때 더 먼저 나보다 학교를 다녔으니까 그때 그 33일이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그때는 몰랐지. 여기 와서 알았지. 그 3일 그 봉기에 대해서 내가 북한에서 배운 거는 우리 그 국민학교 때, 거기서는 인민학교지.
인민학교.
여기서 국민학교고 지금은 소학교로 됐잖아.
그렇죠. 응.
국민학교 1학년 교과서에 뭐 그 경애하는 어디 뭐 김일성 원수님 내 아버지 뭐 할아버지 뭐 외할아버지가 그 평양시 토성에서 이제 3.1 봉기를 조직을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회장으로 해갖고 그 백성들을 다 모아서 이제 일본 그 응?
원수님이 뭐, 응. 아,
근데 그때도 우리가 배운 거는 그 비폭력으로 배웠어.
응, 비폭력 시.
비폭력으로. 무장한 군대 앞에서 무장을 들 수가 없었는지 뭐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는지 몰라라. 비폭력으로 한 거 한다고 3.1 봉기 이렇게 해서 조선 독립 만세 하고 외치고 우리도 그거 따라 했거든. 예, 인민학교 때 다 모여놓고 오늘은 3.1절이에요.
형님네도요?
학교 선생이 나와갖고 다 이렇게 줄 세워놓고 오늘은 3.1절, 3.1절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아,
뭐 물어보면 뭐 일본 놈들 반대해서 뭐 어쩌고 아이들이 막 이러니까 우리 같이 그 김일성 대원수님 그 따라서 한번 그때처럼 조선독립 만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laughs>
삼창입니다 해가지고 조선독립 만세 아마 애들 이거 따라서 그 <laughs> 조선독립 만세 그 했던 생각이 나.
그렇죠. 뭔지도 모르고. 아,
그리고 뭐 북한에서는 그 일본을 반대해가지고 뭐 김일성이나 뭐 그 아버지 김영직이가 일본 놈들 반대해서 뭐 조선 국민회라는 걸 모았다고 그랬잖아.
그렇죠. <laughs>
그래가지고 조선 국민회 조직하고 이게 이제 비밀 지하 조직으로 해가지고 뭐 일본을 반대하는데 뭐 인지들을 키우고 해서 뭐 저기 북한도에다가 뭐 군사학교도 세우고 뭐 이랬다고 했다가 그 아들이 넘겨받으면서 그거를 야 이제는 무장에는 무장으로 대해야 된다 해가지고 무장폭력에서 김일성이가 뭐 항일 유격대인지 뭐 빨치산인지 조직을 했다고 했잖아.
아, 그 화성의숙 그거. 그렇죠. 그때 그 제가 알기로도 이제 그게 그렇게 되면서 그 트드라고 타도제국주의 동맹이라고 김일성이가 뭐 16살 때 뭐 카륜에서 무었다고 이제 그게 다 이제 그 3.1 운동하고 이제 그 연관이 되는 건데, 그 제가 이제 그 3.1절 이거를 맞을 때마다 여기 와서 벌써 10번째 맞는 거잖아요, 우리가.
음, 그렇지.
이제 그 우리가 <clears throat> 3.1절 하면은 첫 번으로 생각나는 게 우리 국민들한테는 유관순 열사.
음.
근데 이제 그 북한에서는 그 유관순이가 뭐 열사인지 누군지 모르죠. 남잔지 여잔지.
아예 당초에 나오지도 않지.
예. 근데 그게 아마 회고록에서 얼핏 나올 거예요.
그 김일성의 회고록에 나올 거야 아마.
김일성 회고록에.
한 몇 줄 나올 거야.
어. 그래서 그때 당시도 저 유관순이가 누구 회고록에서도 그 자세한 거는 안 나오니까 뭐 그 자세한 거 나오면 그 자기가 약해지는 거 아니에요, 김일성이가.
그렇지. 그래.
그러니까 그 유관순 그 열사에 대해서는 잠깐 뭐 나는 뭐 북한 사람들은 유관순 열사에 대해서 모르죠.
전혀 몰라.
예, 이렇게 여기 와서 이제 그 유관순 열사가 그런 분이구나 하는 것도 이제 그 알게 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굳이 뭐 3.1절의 의미를 부여하자면은 이제 남과 북을 비교해 봐야 되잖아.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배운 거는 배운 것뿐만 아니라 그냥 걔네가 추구하는 게 그냥 그 김일성의 혁명 역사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그 집 아버지 할아버지 때부터 이제 그 외놈들을 반대해서 뭐 이렇게 한 몸을 바쳐서 싸웠다는 그거로만 3일 봉기에 대해서 이제 언급이 되지, 이 전국적인 차원에서는 그게 선전이 안 된단 말이야.
일회성 그냥
북쪽에 이게 한국에 와 보면은 느낌이 조금 다르잖아.
완전히 다르죠.
예, 완전히 뭐 일본하고는 아야 뭐 전혀 요만큼도 타협을 할 수 없다 해가지고 전 국민들이 다 들고 일어났던 거 아니야? <laughs> 조금
지, 조금 뭐요.
많이 차이가 난다고.
그 오전 것도 뭐 우크라이나 사태 일어나는 이런 걸 일어나는 거를 보면서 정의라는 건 뭘까 이런 거를 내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렇죠.
자, 정의라는 거는 무조건 힘이 세야 되겠다. 경우는 어쨌든 간에 힘이 세야지. 아니 뺏긴 다음에 우리가 정의를 뺏겼습니다. 뭐 아니 그 3.1 봉기도 우리나라가 안 뺏겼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laughs> 그렇지.
에? 아이 나 그런 거를 보면서
그래서 지금 이게 생각을 하면서 뭐 순수 그 뭐 여기에 대한 뭐 학자들의 설명을 들을 기회는 없고 우리가 <laughs> 이래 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뭐 강의실에 가서 이걸 직접 청취할 시간 없고 이제 책이나 뭐 도서관에서 이제 그 책으로 보는 건데 여기 와서 내가 생각 3.1절에 대한 개념은 그래 뭐 힘이 없으니까 일본한테 먹힌 거고 아니 총 대포를 칼 들고 총 들고 대포 들고 아 이 들어오는 사람들 앞에 양반한테 갓 쓰고 어?
그렇죠. 어, 어. 그렇죠. 먹힌 거죠. 아, 은풍령을 외치면서
갓 쓰고서 장죽 들고 그 비폭력으로 맞서가지고 되겠냐고. 예.
아,
나는 그래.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라. 나는 그래도 나를 지킬 힘이 있던가 아니면 나를 진짜 목숨 걸고 도와줄 옆에 친구가 있던가 이래야지 된다고 보지.
그렇죠.
아, 무슨 뭐, 아니,
이 정의라고 뭐 평화라고 이런 게 이게 말로만 부르짖어 가지고는 안 되는 거고, 저는 요번에 또 이제 그 우크라이나 사태 또 뭐 3.1절 맞으면서 우리가 왜 저 일본 놈들한테 이게 나라를 36년간 뺏겼댔는가 이런 거를 생각해 볼 때, 아, 이 힘을 길러야 되겠구나. 이 힘이 없으면은, 어? 이게 뭐 나라 꼴이 이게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아니, 한국에 와서 배운 말이야.
<laughs>
그게 무슨 말이 있냐면, 너 줄 잘 서. 이런 말 있잖아.
그러죠.
그거는 이게 젊은이 이거 늙은이 이거 뭐 노인네고 다 통하는 말이잖아. 줄 잘 서. 이건데 그게 아니고 또 우리가 작은 영토도 작고 뭐 인구도 작지만 그 힘을 기르려도 강대국들하고 맞설 힘은 없잖아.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누구 편에 서냐 이건데 이게 정권이 바뀔 때마다 계속 바뀌니까 그게 혼란스러운 거지 백성들은.
예. 아, 이제 뭐 이제 그 3.1절 이제 뭐 이거를 그 세도를 맞으면서 또 이번에 또 뭐 이제 뭐 우크라이나 사태 이런 거를 보면서, 야, 과연 이게 한 나라의 운명이라는 게, 어?
음.
아, 이게 참, 진짜 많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지가 애국자야? <laughs> 뭐, 그렇게.
아니, 나는 애국자라는 게 무슨 뭐 나라가 위험에 처했을 때 뭐 목숨을 바치고 내대고, 물론 그런 것도 애국자겠지만은 이 평시에 나라 걱정하고, 나라가 뭐 어떻게 좀 될까봐 이런 걱정하는 난 그 자체가 나는 애국이라고 보거든요. 그런 조금 조그만 애국이 다져지고 쌓이고 하다가 뭐 나라에 뭐 위험한 그런 상황이 발생했다고 할 때, 그때 이제 그게 이제 뭐 목숨도 초기화 바치고 바치는 뭐 그런 정신이 되는 거지. 뭐 맨날 배 두들기면서 잘 살다가 하루아침에 야 내가 이랬으니 난 그렇다고 보지는 않거든요. 뭐 항상 그 단련하고 나라를 저기 해야 되는데, 아 이게 뭐 어쨌든 이게 3.1절에 대해서도 여기 와서, 아 이게 정부가 바뀔 때마다 그 3.1절 축사가 틀려지고 이러니까, 아 이게 도대체 무엇까. 그래서 오늘 3.1절 103도를 맞으면서 뭐 우리가 뭐 3.1절에 대해서 뭐 이래라 저래라 뭐 이러지는 못하지만 한번 그 생각을 해보는 뭐 그런 게 됐고, 또 우리가 5,000년 동안 이렇게 이 나라에서 또 한민족으로서 사는데 이 틀을 앞으로 잘 지키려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그 3.1절 맞으면서 가장 생각나는 노래가 터라는 노래가 있더라고요. 그 형님 그 북에서부터 알지 않았어요?
우리 라디오에서 들을 때 진짜 눈물이 쫙 찔끔 나던 노래였어요, 그게. <laughs> 근데 매일 듣다 보니까 또 뭐 그렇고 그렇네.
<laughs> 그렇죠. 야. 이 3.1절, 이거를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 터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거를 그 노래를 통해서 한번 저 하모니카 좀 한 곡 좀 불러주시기를 제가 간청을 드립니다. 우리 형님이 하모니카를 잘 불거든요.
아이고, 무슨 못 불어요.
<laughs> 제가 이제 그 하모니카 우리 형님한테 배웠는데, 아이 뭐 선생 잡아먹은 봉업대나 아직 뭐 우리 형님 따라가려면 <laughs> 멀었습니다.
<laughs>
<laughs> 한 곡 불러보시죠.
아이고. <laughs>
와, 멋있다.
아유, 숨차다, 야. <laughs> 오늘 3.1절에 대해서 우리 형님과 두서없이 그 얘기를 나눠봤고요. 103돌 되는 3.1절 잘 보내시고 감사합니다.
역사적으로는 의미가 깊지만은 그래도 또 연력상으로 볼 때는 또 <clears throat> 3.1절이 빨간 날이에요. 그러니까 다 휴식 시간이고 힘드신 분들도 하루 쉬면서 마음속으로나마 소리쳐 부르진 못해도 기도하는 셈치고 이제 조선독립 만세를 한 번씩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완전 조선독립 만세.
<laughs>
<laughs> 그래, 끝.